코믹부라덜.
안녕하세요, 코믹 브라더입니다. 덜덜덜. 최근에 제가 또 저희 와이프한테 침대 위에서 다른 여자의 흔적이 보인다면 뭐 이런 몰카도 하고 막 짓궂은 장난을 많이 쳐가지고 우리 덜덜이 분들이 너무 장난이 심하다 뭐 이런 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우리 와이프에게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짜잔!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꽃을 준비했습니다. 갑자기 우리 와이프 직장에 찾아가서 꽃을 주면서 이벤트를 해줄 겁니다. 무슨 날이냐? 아무 날도 아닙니다. 그냥 무작정 찾아가서 이번엔 감동의 눈물을 흘리지 않을지 와이프 이벤트 해주러 가자!
덜덜덜
와이프 직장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카메라를 찍으세요?
짜잔.
뭐야? 뭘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아, <laughs> 깜짝 이벤트, 깜짝 선물.
응? 이게 뭐예요? 이게 뭘 축하해?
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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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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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가, 나가. 이거 뭔데?
어? 왜 그래?
나가, 이거 뭐야?
어? 감동받은 거 아니야?
아, 좀 카메라 좀 치우면 안 돼요? 아니, 이거 뭐야?
눈물 흘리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우는 거 아니야?
뭐 눈물을 흘려.
<laughs> 울지 마, 왜 울어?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 뭐냐고?
축하드립니다. 아, 예쁘다.
뭐냐고?
어느 게 꽃인가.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거 뭐냐고? 응?
왜, 왜?
조용히 하라.
왜, 왜?
아니, 지금 수업하고 계신다고.
축하드립니다. 아,
아니, 지금 이게 우리만 쓰는 공간이야. 아니, 이거 빨리 나가. 지금 CCTV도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얼굴 지금 확대 뭔데?
우는 거 아니야?
빨리 하지 말라고. 이거 뭐냐고.
알았어.
이게 뭐야?
어?
창피해.
뭘 창피해.
지금
왜 이렇게 눈치를 봐? 깜짝 이벤트 해줬는데. 행복해?
이벤트냐고?
어, 이벤트.
무슨 이벤트인데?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 알았어.
덜덜덜.
이벤트 해주려고 직장까지 이렇게 꽃 들고 왔는데 왜 차로 이렇게 데리고 오면 어떡해.
고마워.
그러니까.
근데 이거 왜 찍는 거야?
아니, 오늘 또 기념일이니까 또 기억에 남기려고 이렇게.
갑자기 그러면 선생님 수업하고 계시는데 수업하다 갑자기 뭐 이렇게 멀대같이 큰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그러면 얼마나 놀래.
<laughs> 야, 남편이 어?
와이프를 위해서 이벤트 하겠다고 직장에 꽃 딱 선물하는 멋있는 거 아니야?
창피하다고요.
뭐?
창피하다고.
뭐가 창피해? 부러운 거지.
이거 어디서 샀어?
아, 내가 또 아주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내가 샀지.
근데 너무
어. <laughs> 왜, 이게 왜? 예쁘잖아.
내 스타일은 아니야. <laughs> 얼마야? 이거 비쌀 것 같아. 근데 고마워요. 고마운데 나 이렇게 깜짝 선물 받는 거 좋은데 오빠 이런 꽃 안 해주잖아. 뭐냐고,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오늘 잠깐만 날짜 좀 한번 봐보자.
무슨 날인지 몰라?
기다려봐.
어찌 그걸 깜빡할 수가 있냐.
기다려봐.
나는 당신 깜짝 선물 이벤트 해주려고 이렇게
오늘 아무것도 없어. 오늘 날 아무 날도 아닌데?
뭐가 아무 날도 아니야. 오늘 며칠인데?
8월 31일.
근데 우리 만난 지 며칠 됐어?
만난 지는 우리가
그거 못 외웠어?
며칠인데?
어?
며칠인데 말해봐.
우리?
어.
3648, 58일.
우리
맞잖아.
오,
3648일 맞잖아.
1648일이 아니라?
우리가 아, 1640.
3600은 누구랑 사귄 거야? 1600이지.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워, 오빠 더워. 우리 만난 날은 아니고.
그래.
결혼기념일도 아니고.
우리가 처음 기억 안 나?
1700일 되려면 아직 멀었는데.
1700일은 왜 챙겨? 우리가 처음 그거.
오빠 그냥 꽃 해준 날.
왜?
몰라. 나한테 뭐 잘못했냐?
아니, 우리가 처음 그거 한 날 아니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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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처음 뭐?
내가 이 정도 힌트 줬는데도 몰라?
처음 그거 한 날이 뭐지? 어! 어!
기억나?
혼인신고 한 날?
어?
프로포즈 한 날?
아, 참.
아닌데? 잠깐만.
아, 진짜 섭섭하다, 섭섭. 어땠어? 갑자기 내가 당신 직장에 꽃을 딱 선물했을 때 이벤트 어땠어?
창피했어. 헉, 완전 예쁘게 나와. 이거 불 좀 켜줘, 불 좀 켜줘. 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사진에서 예쁘게 나온다.
그래.
되게 색깔 그래 보이지 않는데.
<laughs> 좋지?
고마워.
어느 게 꽃이야?
예쁘게 나온다.
이게 고르는 센스가 있지. 요게 내가
조용히. <laughs>
어?
오빠가 선물해준 꽃.
성공했다, 이벤트.
말해봐.
그래, 잠시.
아니, 생각 외에 갑자기 나타나서 오빠가 나타나준 것도 너무 반가운데 꽃이 나타나가지고 더 좋았어.
그래?
오빠 이런 꽃 잘 안 해주잖아.
이거는 보기 좋은 쓰레기잖아.
뭐래. 근데 왜 선물한 거야? 이것도 막 보여주기식용 내가 이런 거 해줬다 이런 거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아니.
맨날 나 괴롭힌 것 때문에?
정답. 요즘 내가 너무 많이 괴롭히고 여자 흔적 그런 몰카도 하고 짓궂은
그건 솔직히 나 울린 거 심하긴 했지.
좀 화도 좀 풀어주고 깜짝 이렇게 이벤트 해줬습니다. 앞으로 그러면 다시 장난을 계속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풀었으니까.